약 400m 앞 우회전하세요.
여기는 400m 앞에 우회전이래요. 여기는 천안입니다. 천안인데 여기도 많이 폈네. 비가 한 번 오더니 다 활짝 그냥 꽃잎을 열어버렸네. 천안도 이번 주에 오셔야 되겠네. 이게 좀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어쨌든 후다닥 편집을 해서 최대한 제가 빨리 올려드릴게요.
서행하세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지금 평일인데도 캠핑 즐기시는 분이 있습니다. 여기 자리 잡기 엄청 힘들겠는데. 그리고 벚꽃이 보니까 이쪽 캠핑 즐기는 쪽으로는 좀 덜 피고 바로 찾길 건너편으로는 또 많이 피고, 어쨌든 요번 주에 충분히 즐길 수 있고 그 다음 주까지도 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깜깜해서 잘 안 보입니다. 이게 나무마다 차이가 좀 많이 있네요, 편차가. 여기는 이쪽으로 내려오니까 또 많이 핀 것 같은데 찾길 건너기 전에는 별로 안 폈단 말이요. 화장실은 열려 있습니다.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벚꽃이 이쪽은 좀 핀 것 같은데 저 나무는 거의 안 폈어. 그죠? 차이가 많이 나네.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잠시 후 시속 30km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고, 일단 많은 분들이 와 있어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천안 북면의 야영장 캠핑 현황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있네요. 지금 길을 기준으로 왼쪽은 60%, 70% 개발을 한 것 같고, 오른쪽이 좀 생일이 늦네. 오른쪽은 한 30%?
약 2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많으면 50%까지 개발을 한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미 많은 분들이 자리를 잡고 있는데, 요 건너편에는 자리가 있어요. 다시 한번 돌아볼게요.
이쪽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 있고 이미 와 있는지 알바인지 모르겠지만 이쪽 있죠. 다리 건너서 여기는 많이 있습니다. 자리가 이런 상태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어제 밤에 볼 때는 벚꽃이 엄청나게 폈었어요. 그러니까 보니까는 찻길 기준으로 왼쪽을 본 거고, 또 반대쪽으로 가다 보니까 또 안 핀 거예요. 보니까 또 반대쪽으로 가면서 보니까 또 왼쪽을 보니까 그쪽은 또 안 폈고, 이런 상황이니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건너편에서는 캠핑 즐길 장소가 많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오늘 금요일이니까 저녁이 되면 많은 분들이 올 것 같아요. 퇴근박으로 후다닥 오시지 않으면은 자리 잡기가 힘들 것 같은 상황이 듭니다. 여러분은 지금 천안 은석교 주변의 야영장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저 건너 벚꽃 바로 밑에는 차량들이 한 7, 80% 찼고, 요 건너편, 도랑 건너편으로는 아직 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금요일 오전인데 많은 분들이 퇴근박으로 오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벚꽃들은 저쪽에 있는 도로를 기준으로 왼쪽은 60, 70% 개화, 오른쪽은 생일이 늦은 나무인지 동생인지 어쨌든 간에 오른쪽은 한 40%, 30, 40% 개화. 개 중에 저 나무가 제일 많이 핀 것 같아요. 이쪽에서. 여긴 좀 많이 늦게 피네요. 자, 지금은 은석교에서 북면 야영장 가는 길에 있는 노지 캠핑 장소를 가고 있는데, 여기는 상황이 좀 틀리네요. 같은 라인에 있는데도 여기는 벚꽃이 거의 이제 분홍빛을 띠기 시작해서 좀 있으면 이제 방울이 터지기 시작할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야영장 여기는 개수대도 있는데 아마 사람들이 더 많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일단 더 넓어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 한번 내려가 볼게요. 이쪽에는 벚꽃이 안 펴서 사람이 별로 없네요. 이쪽은 많이 널널합니다. 자, 이쪽 은석교에서 북면 야영장 가는 길에 있는 노지캠핑 장소는 허벌나게 널널하고 벚꽃이 같은 라인에 있다고 안 느껴질 정도로 거의 봉우리만 져서 나무가 약간 분홍빛으로 보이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이쪽을 보면서 한번 지나가 볼게요. 제 화장실 갔다가 볼일 보고 왔는데 화장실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사람이 확 차이가 나네. 벚꽃이 피고 안 피고에 따라서 엄청난 차이가 많이 나고 있어요. 그쪽은 이미 캠핑 즐기시는 분, 여기는 거의 다 즐기시는 분 같고, 은석교 있는 쪽은 뭐 알바끼도 좀 계시고, 저 안쪽까지 자리가 있는데 자리가 한 10%도 안 찬 것 같습니다. 이쪽은 호수대도 있으니까 생활하기는 더 좋을 것입니다. 아, 올라가야죠. 이제 개수대 보이시죠? 네, 여기가 벚꽃이 허벌나게 안 펴서 사람이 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천안 북면 야영장인데 이렇게 화장실 공사 끝낸다 그러더니 12월까지 아직도 문을 안 열었네. 쓰레기 분리수거장은 요 안쪽으로 와 있고, 여긴 장소도 좀 많이 좁고 쓰레기 때문에 까마귀들도 있고 화장실을 아직 열지 않아서 이쪽은 최후의 수단으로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어쨌든 검색은 천안 북면 야영장 검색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써놨는데 아직 열질 않았어요. 빨간 라인으로 막아놨어. 그리고 공사가 끝난 것 같은데 이 차들이 와 있고, 자전거 길이 없었는데 생겼습니다. 자전거 길이.